목소리는 지금 뭐 꾸준하게 잘 들리죠? 뭐 한 번씩 지 멋대로 그래서 이게 지금 3600. 유튜브는 안 나오나? 유튜브. 램이 총 16기가짜리 2개예요. 그래서 총 32기가. NVMe 타입의 500기가. 2테라 하드디스크. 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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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니티. 오랜만에 보죠? 서머랩 트리니티. 오랜만에 왔는데 영상 편집용 컴퓨터 맞추려고 이리저리 찾아보다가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 살아있습니다! 대왕님 살아있습니다. 메인보드 B450 토마호크 맥스. 아유, 솔님, 아유, 오랜만입니다. 잘 지냈어요? 잘 지냈어? 야, 토마호크 맥스. 야, 좋아요, 좋아요. 토마호크 맥스. 컴퓨터 고장 100% 되는 방법. 드라이버 가지고 여기 메인보드 아무데나 한 두세 방만 찍어봐. 100% 고장나요. 여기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예, AS 받았는데 같이 썼네요. 아, 여기 확실히 실이 있어요. 막혀있죠, 여기. 아, 좋아. 항상 긴장의 끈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야, 좋아요. 그 다음에 RTX2060 슈퍼입니다. 게임에도 최강, 작업에도 최강은 아니지만 상당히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입니다.
메모리요? 뭔 램인데? 뭔데? 뭔데? 램. 야! 9900 KS warranty 1년이 실화야? 야, 아무리 그래도 warranty 1년은 좀 아니지 않냐? Warranty 1년이래, 1년. 1년이래요. Wow! 케이스! Be Quiet Pure Bass. 와, 제가 말했죠. Metallic gray 이쁘다고 했죠? 이야. 와. 아, 이 gray. 색상이 gray. 야, 색상이 이쁠 줄 알았어, 얘가. 이쁠 줄 알았어. 자, 됐어요. 이제 선정리할 차례. 케이스는 일단은 저는 왕칭찬을 할게요. 너무 잘 나왔어. 일단 얘는 칭찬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. 깔 것도 없고 가격 대비 뭐 너무 잘 나와서 정말 좋은 케이스 하나 최근에 봤네요. 최근에 나온 케이스 중에 손을 꼽을 만할 정도? 또 너무 잘 나온 케이스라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케이스 사실 분들은 뭐 고민 없이 사십시오. 좋습니다, 케이스. 지난번에 블랙도 괜찮았는데 metallic gray도 괜찮네요. 이게 더 낫네요. 됐어요. 아우, 힘들었다. 아, 마음에 드네 이제. 이제야 좀 마음에 드네요. 아주 뭔가 좀 어색했는데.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. 한번 켜볼까요? 과연 얼마나 조용할 것인지. 아, 선전이 끝났는데. 아, 욕 나온다, 욕 나와. 터지고 난리야. 아, 진짜 미치겠네. 가끔 나와요. 예전에 많이 나왔는데 요즘 안 나왔는데. 얘도 좋은 파워는 파워만 사망해요. 파워만 상하면 좋은 파워야. 보드까지 안고 가는 놈들이 물귀신 작전 쓰는 애들이 있어서 심각한 일이죠. 자, 선정리 다시 다 해야 돼요.
파워는 어디 회사든 다 터질 수 있어요. 시소닉, 에너맥스 등등등등 다 터질 수 있습니다. 확률은 낮을 뿐 다 터져요. 근데 이제 자주 그러면 문제 되는데 사실 이게 이제 많이 터지는 게 아니고 진짜 처음 나온 거예요. 처음 나온 거라서 초기 불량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. 와, 은빛에 이렇게 LED 비치는 모습도 이쁘네요. 자, 견적 내실 거예요? 견적? 대영대비님 견적 내드려? 자, 유튜브 종료하겠습니다. 여보.